이대로 집에 가기에는 뭔가 조금 서운한데 술 한 잔 더 먹고 싶어. 그럴 때 이제 좀 찔러보는 식으로. 지금 뭐 하는지가 궁금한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같이 너랑 나랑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냐? 약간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.
음,
특히 주말 오후에 뭐 연락을 했다?
음.
이제 약속을 잡고 싶은데 이제 처음에 이제 물어본 거겠지?
나는 시, 어,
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그런 연락을 한다는 거는 내 생각에는 내가 주말에 놀고 싶은데 진짜 놀 사람도 없고 만날 사람도 없고 지금 시간이 너무 비어서 너랑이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만나서 나는 그냥 놀고 싶어 이 뜻이라고 생각을 해.
음, 음.
왜냐면은 주말 약속을 보통 주말에 안 잡거든? 평일에 잡지? 미리? 내가 진짜 보고 싶은 사람이나 놀고 싶은 사람한테는 오히려 난 평일 뭐 밤? 요때쯤에 뭐 주말에 뭐 해? 이렇게 말을 할 것 같아. 그래서 주말에 딱 뭐 한다고 말을 하는 거는 진짜 나 지금 당장 할 거 없고 놀고 싶은데 약간 그런?
음.
그냥 가벼운? 그냥 그런 뜻일 것 같아. 내가 만약에 그렇게 카톡을 한다면? 그거지. 술을 먹고서 약간 센치해졌어. 아니면은 그냥 뭐 집에 있다가 뭐 센치해졌어. 그때 이제는 뭔가 좀 그런 사람한테 보내는 거지. 자, 뭐해? 어, 근데 그게 딱 완벽히 보고 싶다라는 느낌보다는 이렇게
<clears throat>
찔러본다.
어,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거지.
약간 누구든 걸려라는 느낌인 것도 있는 것 같아.
아, 그래서 걸렸잖아.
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. 열 시 반이다? 자! 이랬어? 나도 오늘 약속이 있었고 밖에서 이제 술을 한 잔 먹었는데 이대로 집에 가기에는 뭔가 조금 서운한데 술 한 잔 더 먹고 싶어. 그럴 때 이제 좀 찔러보는 식으로 자! 자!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.
갑자기?
약간 서로 아예 전혀 일도 트러블이 없는 상황에서 여자애가 갑자기 분위기 화기애애했는데 나 집에 갈래.
응.
근데 왜 그러는 거지? <laughs> 나도 잘 이해가 안 되는데.
보통의 여자는 그거지. 나 갈래는 나 지금 삔또가 상했으니 어 나한테 서운한 게 뭔지 물어봐줘.
그지? 그거 맞지?
나 기분 풀어줘. 그 말이지.
그럼 어떻게,
어, 왜 그래? 뭐 뭐가 어
무슨 일 있어?
음, 말해봐.
뭐 기, 내가 뭐 기분을 안 좋게 했어?
이제.
왜 그래?
마치로.
그게 제일 모범답안이지.
음,
음,
근데 맥락 없이 그러면 안 돼.
기분, 지금 기분 상했다. 약간 이렇게.
음.
<laughs> 그게 뭐든. 그치.
아니 근데 그거는 맞지. 이거 이쁘다는 거 어, 갖고 싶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사달라는 것보다 아 저거 진짜 갖고 싶다. 저거 뭐. 근데 그거를 캐치하고 사주면 완전 감동인 거지.
근데 나 같은 경우는 연락하지 마가 많은 싸움을 해본 결과 연락하지 마 했을 때는 연락 안 했으면 좋겠어. 한 뭐 하루 이틀?
맞아. 응.
그러니까 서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. 좀 그때만 그때는 그냥 딱 각자의 그냥 혼자 딱 시간을 두고 생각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하루 이틀 뒤에 연락이 왔으면 좋겠지. 뭐 만나서 얘기 좀 하자. 뭐 기분은 좀 풀렸어. 뭐 이렇게. 그러니까 당장 막 막 한다고 서로 감정만 앞세우지 이게 난 제대로 안 풀리거든.
연락하지 마라는 말이 내 입에서 나왔다는 거는 이제 끝이라는 <laughs> 얘기예요. 어, 뒤 안 돌아본 스타일이고 그 연락하지 마 이 말이 나왔다는 거는 누가 보더라도 지금 이건 상대방이 잘못했다는 거거든. 음. 서로 뭔가 언쟁이 있고 의견이 달라고 싸웠을 때 연락하지 마 이렇게는 안 할 것 같고 이건 누가 봐도 지금 저, 저 사람이 되게 큰 실수를 했거나 이제 뭐 연락하지 마라고 했어. 근데 그 순간은 나도 이제 감정적으로 안 좋으니까 이제 그 말을 했을 텐데 나도 약간 얘기하, 얘기한 것처럼 한 하루 이틀 정도에는 한 번은 연락은 와야지. 생각을 해본 걸 얘기를 해야 돼. 그 하루 이틀 동안 반성해야지. <laughs> 하루 이틀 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왜 네가 기분 나빴는지 너무 이해가 되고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러 이런 건 진짜 내가 실수한 것 같다. 그랬을 때 이제 나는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겠지. 얘가 실수를 인정했으니까 한 번 더 믿어볼 거냐. 도저히 안 되겠다 하면 이제 나도 하루 이틀 생각해봤는데 아닌 것 같아. 그냥 이렇게.
그거지. 네 다음날 두고 보자 그거지.
<laughs>
어.
일단 너를 더 기다리진 않을 거야 오늘 나는.
어. <laughs> 난 일단 잘 거야 이러고.
그치? 일단 너 때문에 신경 쓰는 거 이제 그만할 거야 오늘은.
어. 내일 두고 보자.
내일 보자.
<laughs>
<laughs> 축구 재밌나 봐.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. 뭐 이런 거 아니야? 그치?
어, 음,
오늘 재밌나 보네 축구가. 이제 이런 거.
응.
이제 눈치껏 들어가야지 뭐, 뭐 답이 이미 알 것 같은데 죽고 싶냐 몇이냐 그러면 그냥.